집안에서 영화관처럼 삼성 사케이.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삼성전자 포케이 UHD QLED 스마트 TV. 이 제품으로 집에서 영화관 같은 화질을 즐겨보세요. 십억 가지 색상을 생생하게 표현하고 포케이 upscaling으로 저화질도 최적의 화질로 변환해줍니다. 특히 다양한 OTT 서비스와 에이아이 비서 기능까지 지원하니 콘텐츠 감상이 정말 편리해요. 리모컨도 건전지 없이 사용 가능해서 환경까지 생각한 제품이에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베이직스 이천이십사 베이직북 십사. 이 노트북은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서 가성비 갑이에요. 십사 인치의 적당한 크기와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으로 어디서든 사용하기 편리해요. 인텔 셀러론 엔 오천백 프로세서와 팔 기가바이트 램, 이백오십육 기가바이트 에스에스디가 조화를 이루어 웹서핑, 문서 작업도 빠르게 소화할 수 있답니다. 윈도우 십일 프로가 기본 탑재되어 있어 설치 걱정도 없어요. 가벼운 무게 덕분에 휴대성도 좋고 장시간 사용에도 부담이 없어요. 가성비 좋은 노트북을 찾으신다면 강력 추천해요. 저는 너무 잘 쓰고 있어요. 이거 한번 써보세요. 사길 정말 잘했어요. 바로 홈플래닛 와이드형 메탈 쿨링홀 노트북 거치대. 이제는 편안한 자세로 노트북 작업이 가능해요. 각도와 높이를 조절할 수 있어서 목과 손목 부담이 확 줄어들었답니다. 튼튼한 메탈 소재 덕분에 안정감도 최고. 쿨링 홀이 있어 발열 걱정도 없어요. 와이드형이라 태블릿까지 올려놓고 사용하기도 너무 유용해요. 저는 이 거치대 덕분에 작업 환경이 완전 달라졌어요.